사주위키.
안녕하세요. 사주위키의 송성엽입니다. 사실 지난 강의에서 제가 퀴즈를 하나 낼까 말까 하다가 그냥 안 내고 끝냈는데요. 왜 안 내고 그냥 끝냈냐 하면요, 제가 계속해서 여러분들한테 의문을 심어드릴 수는 없기 때문입니다. 앞으로는 여러분들 스스로가 질문을 하실 줄 아셔야 해요. 지난 강의에서 분명히 석연치 않은 부분이 있었습니다. 여러분들 중에 지난 강의를 듣고 어떤 의문을 떠올리신 분은 역학뿐만 아니라 모든 학문에 재능이 있으신 거예요. 공부하고 연구하는데 재능이 있으신 거죠. 그 의문은 바로 화성에도 지구처럼 천간이 열 개고 지지가 열두 개라는 보장이 어디에 있느냐 하는 의문이에요. 그냥 지구에서만 육십 간지인 걸 수도 있잖아요. 행성마다 기질의 개수가 다 제각각일 수도 있잖아요. 그런데 저는 우주의 모든 행성에 육십 간지가 다 똑같이 있을 거라고 주장을 하는 거니까 그 부분에 대해서 근거를 제시해야겠죠? 일단 오늘 하나를 제시할 거고요. 다른 근거들도 계속 강의 진행하면서 나올 거예요. 어떤 근거들은 삼 권, 사 권 이후에나 나오게 되기도 할 거예요. 왜냐하면 지금 당장 할 수 있는 내용이 있고 기초나 심화 과정을 조금 더 진행한 뒤에 또 나올 수 있는 근거가 따로 있으니까요. 제 책을 읽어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제가 삼 차원에 꽤 의미 부여를 하는 편입니다. 우리가 사는 세상이 괜히 삼 차원이진 않을 거잖아요. 물론 이 말이 어떤 초월적인 존재에 의해서 이 세상이 삼 차원으로 창조되었다는 뜻은 아니고요. 우연이든 필연이든 이미 이 세상이 삼 차원으로 만들어졌으니까 기질의 법칙도 어느 정도는 이 삼 차원에 맞춰져 있을 거라고요. 빛이 X, Y, Z축 이외의 방향으로 움직일 수 없는 것처럼요. 자, 그럼 역학에서 쓰이는 삼 차원 좌표계부터 먼저 정의를 하고 갈 건데요. 참고로 현대에서도 삼 차원 좌표계의 정의가 다 제각각이라는 점은 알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현대에서 사용하는 좌표계들 중에 역학에서 사용하는 좌표계와 정의가 일치하는 좌표계는 제가 알기로는 없습니다. 여러분들 이게 무슨 그림인지 감이 오시죠? 우리는 오늘 이 그림을 총 두 번 사용할 거예요. 첫 번째로는 여러분들께 익숙한 음양오행의 이 그림을 대응시켜 보았어요. 그리고 학창시절에 배웠던 플레밍의 법칙에서 이 오른손의 손 모양만 갖다 쓸 겁니다. 자, 손가락 모양 이렇게 만들어 보시고요. 역학에서는 항상 북쪽에서 남쪽을 바라보면서 관찰을 하죠. 이런 식으로 관찰을 하는 겁니다. 자, 그랬을 때 엄지손가락이 Z축이고요. 양과 음 중에서는 당연히 양이 양이죠. 그래서 엄지손가락이 가리키는 방향이 양입니다. 그리고 검지손가락이 Y축이고요. 수와 화 중에서는 화가 양이죠. 그래서 검지손가락이 가리키는 방향이 양입니다. 마지막으로 이 중지손가락이 X축이고요. 금과 목 중에서는 목이 양이죠. 그래서 손가락 모양이 좀 안 좋긴 한데 이 중지 손가락이 가리키는 방향이 또 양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학창시절에 수학 시간에서 배웠던 X축의 플러스 마이너스 방향과 방금 설명드린 역학의 X축에서 플러스 마이너스 방향이 조금 다르죠? 이건 마이크로소프트 주식 차트인데요. 우리가 주식 얘기할 때도 항상 우상향하는 그래프가 좋다고 하잖아요. 여기서 Y축은 주가고 오른쪽은 시간의 흐름이죠. 그런데 역학에서 쓰는 좌표계는 X축이 좌우 반전돼 있어서 좌상향으로 가는 게 양이고 우하향으로 가는 게 음입니다. 그래서 역학에서는 상향, 전향, 좌향이 플러스고요. 하향, 후향, 우향이 마이너스입니다. 그러니까 엄지상, 검지전, 중지좌, 상전좌가 양이다. 역학의 좌표계에서 양의 방향을 나타내주는 오른손의 법칙 꼭 기억해주세요. 그런데 이 좌표계에서 가운데에 있는, 역학적으로 표현하자면 중궁에 있는 토가 지금 목화금수와 연결이 되어 있는 거죠. 우리 원래도 목화토금수 따로 있고 음양 따로 있는 거잖아요. 제가 강의 초반에 지지에는 음양오행이 없고 삼재사상이란 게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천간이 열 개인 이유는 음양 곱하기 오행이기 때문이에요. 이 곱하기 오라서 십천간인 거라고요. 그렇다면 지지는 뭐랑 뭐의 조합이에요? 어떤 숫자와 어떤 숫자를 곱해야 십이가 나와요? 천간은 십을 인수분해하면 이 곱하기 오밖에 안 나와서 후보가 딱 하나밖에 없는데, 지지를 둘로 나누었을 때는 삼 곱하기 사와 이 곱하기 육으로 후보가 둘이 나오죠. 얘네 둘 다 곱하면 십이가 되니까요. 그런데 만약에 이 곱셈 기호들을 모두 덧셈으로 바꿔주면 값이 어떻게 나오나요? 천간은 이 더하기 오가 되면서 칠이 나오고요. 지지 후보 일 번은 삼 더하기 사가 되면서 역시 칠이 나오는데요. 지지 후보 이 번은 이 더하기 육이 되면서 팔이 나오죠. 얘 혼자만 값이 다릅니다. 그래서 더했을 때 천간과 지지의 숫자가 같게 나오는 이 삼 곱하기 사가 정답이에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요. 지금 여기 숫자가 두 개씩 있잖아요. 그랬을 때 이 곱셈의 의미는 조합이니까 두 그룹의 숫자를 조합하겠다는 거죠. 그런데 이걸 덧셈으로 바꾼다는 것은 이 조합에 참여하는 원소들의 개수의 총합을 구해보겠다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제 말은 천간이든 지지든 이 일곱 개의 원소들이 조합이 되어서 나오는 거라고요. Z 플러스 Z 마이너스, Y 플러스 Y 마이너스, X 플러스 X 마이너스, 그리고 중앙에 원점이 있죠. 그랬을 때 천간에서는 양, 음, 목화, 토, 금, 수가 되는 거지만 지지에서는 천인지, 춘하추동이 된다고요. 각각 일곱 개씩이죠. 그런데 아까 이 곱하기 육을 이 더하기 육으로 바꾸면 조합에 참여하는 원소의 개수가 총 여덟 개가 되면서 천간과 원소의 개수가 달라지잖아요. 그래서 답이 아닌 거예요. 참고로 말씀드리자면 이 곱하기 육이라는 구조도 고급 과정에 가면 쓰입니다.
쓰이는데 일 차적인 지지의 구조는 삼 곱하기 사라고요. 왜 천간과 지지가 조합되는 원소의 개수가 같아야 하냐면요. 그래야만 천간과 지지가 음양관계를 맺을 수 있기 때문이에요. 제가 지난 시간에도 연월주와 일시주가 귤 모양처럼 생겼다는 그 구조는 같되 구성 순서만 다르다고 말씀드렸었죠. 그것과 마찬가지로 천간과 지지가 음양관계이듯이 천간과 지지로 발현되기 이전에 음양오행과 삼재사상도 역시 음양관계이기 때문에 이 똑같이 생긴 무언가가 다르게 발현되는 것이지 근본적으로 아예 다른 것일 수는 없다고요. 아예 다른 거면 음양관계가 아니잖아요. 한 몸이 아니잖아요. 예를 들면 이 사람의 앞면과 뒷면이 다르게 생겼지만 앞모습도 사람의 모습이고 뒷모습도 사람의 모습인 것처럼요. 자, 아까 전에 음양오행을 설명할 때는 이 중궁에 있는 원소가 엑스와이축, 목화토금수와 연결이 되어 있었죠. 그런데 삼재사상에서는 이 가운데 중궁에 있는 원소가 천지인이랑 연결되어 있습니다. Z축이랑 연결이 되어 있어요. 자, 그랬을 때 우리가 두 그림에서 Z축에만 집중을 해봅시다. 지금 Z축의 원소들이 끊어졌다가 연결되었다가 끊어졌다가 연결되었다가 반복되고 있죠. 이번에는 나머지 엑스와이축에만 집중을 해보면 엑스와이축이 연결됐다가 끊어졌다가 연결됐다가 끊어졌다가 를 반복하고 있는 거죠. 아, 제가 왜 반복이라고 설명했냐면요. 우리가 항상 사주팔자를 작성할 때 간지, 간지 이렇게 작성을 하잖아요. 실제로도 그런 구조로 되어 있고요. 그래서 이걸 어떻게 보면은 중궁이 지금 호흡을 하고 있는 거죠. 눈꺼풀이 감겼다가 뜨였다가 잠에 들었다가 깨어났다가 이런 게 지금 반복되고 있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지금 중궁은 Z축과 엑스와이축으로 이중으로 호흡을 하고 있는 거고요. 중앙의 원소가 Z축과 엑스와이축에 동시에 연결되려면 필연적으로 이 두 가지 모습이 동시에 필요하다고요. 이게 간지의 음양이죠. 또 간지 전체가 아니라 각각의 천간과 지지 속에서도 음양이 있는데요. 역학에서는 홀수가 양이고 짝수가 음이죠. 또 양은 통일이고 음은 분열입니다. 천간을 먼저 보시면 목화토금수가 다섯 개로 통일이고 음양이 두 개로 분열이에요. 지지를 보시면 천지인이 세 개니까 통일되어 있고 춘하추동이 네 개니까 분열되어 있어요. 여기서도 홀수는 중간이 발생하고요. 짝수는 중간이 발생하지 않습니다. 정말 뭐 당연한 얘기인데 구슬이 이렇게 세 개가 있으면 두 번째 구슬이 중간 구슬인 거잖아요. 뭐 구슬이 이렇게 다섯 개가 있으면 그 중에 세 번째 구슬이 중간 구슬인 거잖아요. 그런데 구슬이 만약에 두 개가 있다 하면은 중간 번째 구슬은 없는 거고, 뭐 구슬이 이렇게 네 개가 있어도 중간 번째 구슬이란 건 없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구슬이 세 개 연속으로 있는 삼재에서는 천, 인, 지 중에서 인이 중간적인 역할을 하는 거고요.
우리가 평소에 목화, 토, 금, 수 이렇게 쓰잖아요. 그랬을 때 당연히 가운데 있는 토가 중간적인 역할을 하는 거라고요. 당연히 이 양음이라는 두 개의 원소만 놓고 봤을 때는 그 중에서 중간적인 역할을 하는 친구가 있을 수가 없죠. 양도 중간이 아니고 음도 중간이 아니잖아요. 또 당연하게도 춘하추동 중에서도 중간 역할을 하는 원소는 없죠. 춘도 중간이 아니고 하도 중간이 아니고 추도 중간이 아니고 동도 중간이 아니죠. 춘하추동 중에는 중간이란 성질이 없습니다. 결국 역학에서 홀수가 된다는 것은 중앙을 점했다는 뜻이에요. 한쪽이 중앙을 점하면 홀수가 되고 나머지는 짝수가 될 수밖에 없죠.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한쪽이 중앙을 점하면 나머지는 짝수가 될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게 홀수와 짝수로 나뉘고 나면 다시 홀수와 짝수가 음양으로 결합할 수밖에 없죠. 또 천간이 양이고 지지가 음인 이유도 굉장히 여러 가지지만 여기서도 알 수가 있는데요. 지금 천간이 다섯 개로 통일이 더 많이 됐죠. 그래서 양이고, 지지는 세 개로 통일이 더 적게 됐죠. 그래서 음입니다. 또 반대로 천간은 지금 둘로 분열이 적게 됐죠. 분열은 음의 성질인데 그 성질이 적으니까 천간이 양이고요. 지지는 네 개로 분열이 더 많이 됐죠. 분열이 음의 성질인데 그게 더 많이 됐으니까 지지는 음입니다. 그래서 홀수와 양이 통일인 거고 짝수와 음이 분열인 거예요. 물론 이 외에도 정말 많은 설명들이 있을 수 있겠지만 역학에 나오는 공식들이 괜히 나오는 소리는 아닙니다. 제가 아까 홀수와 짝수가 나뉜 뒤에는 다시 홀수와 짝수가 결합을 한다고 했죠. 그래서 이 통일된 양들을 각각 음의 방향으로 음의 방향으로 분열을 시켜 볼 건데요. 자, 엑스와이축에 있던 목화토금수를 양과 음으로 각각 분열시키면 위에서는 양간 갑병무경임이 되고요. 아래에서는 음간 을정기신계가 됩니다. 이번에는 Z축에서 통일되어 있었던 천지인을 각각 춘하추동으로 분열시키면은 인묘진, 사오미, 신유술, 해자축이 됩니다. 지금 이 그림에서 순서가 약간 어긋나 있는 거는 크게 신경 쓰지 않으셔도 되고요. 보통 이렇게 계절별로 뭉쳐있는 지지를 방합이라고 부르시면서 목국, 화국, 금국, 수국 이렇게 부르시는데요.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지지에는 목화토금수라는 오행이 없어서 그렇게 부르는 것은 조금 부적절한 명칭입니다. 춘하추동은 목화금수가 아니에요. 굳이 그렇게 국이라고 부르셔야겠으면 춘국, 하국, 추국, 동국 이렇게 부르시는 게 맞고요. 양간, 음간에 대응해서 이름을 붙이자면 춘지, 하지, 추지, 동지 뭐 이런 식으로 불러야겠죠. 삼재사상에 대해서는 계속 강의 나가면서 설명드리고요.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건 천간이든 지지든 똑같은 칠원소의 조합으로 만들어진다는 겁니다. 그리고 그렇게 조합되고 나면 여기 이 중궁이 텅 비어버리는데요. 제가 책 끝에 살짝 양심에 대해서 언급을 했어요. 이렇듯 오행을 나아가서 육십 간지의 기운을 모두 잘 활용했을 때 나타나는 궁극적인 마음을 양심이라고 부릅니다.
양심을 갖춘 사람은 저절로 덕이 쌓이니 곧 군자가 될 상이지요. 그런데 왜 양심에 대한 언급을 살짝만 했냐면요, 양심 이야기를 함부로 하다가는 돌을 맞을 수도 있기 때문입니다. 조금 더 솔직하게 말씀드리자면 제가 아직 양심을 입에 담을 자격이 없기 때문이겠죠. 아무튼 책에서 육십 간지의 기운을 다 골고루 상황에 맞춰서 적절하게 썼을 때 그게 양심이다 라고 했는데요. 이 텅 비어버린 두 개의 중심을 찾는 게 양심입니다. 그러려면 육십 간지의 기운이 모두 골고루 갖춰져서 균형을 이루는 수밖에 없어요. 보통 동양 철학에 관심 있으신 분들도 아, 오행의 균형만 잘 맞추면 그게 양심이구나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은데요. 인문학이 아닌 저희 같은 역학을 조금 공부를 해보시면 양심을 구현하는 데는 오행만 필요한 것도 아니고요, 음양오행, 즉 천간의 균형만 필요한 것도 아니고요, 이 십이지지의 균형까지 다 합쳐진 육십 간지의 균형이 필요하다는 걸 느끼게 되실 거예요. 또 흔히들 뭐 좋은 사주네 나쁜 사주네 이런 얘기들 많이 하시는데요. 그런 거는 없습니다. 좋은 사주 나쁜 사주라는 거는 없어요. 모든 사주는 다 공평합니다. 특히 삶의 목표를 돈이나 명예가 아니라 어떻게 하면 더 양심적인 사람이 될 수 있을까에 초점을 맞춰보시면 어느 사주나 누구나 다 똑같이 어렵다는 것도 체감이 되실 거예요. 자, 오늘은 음양오행과 삼재사상이 조합되기 이전의 모습인 칠원소와 원기에 대해서 아주 살짝만 다뤄보았는데요. 또 오늘은 천간과 지지를 각각 따로 놓고 살펴봤는데요. 다음 시간에는 이 천간과 지지를 합친 육십 간지를 하나로 묶어서 같이 다뤄보겠습니다. 그리고 사실 이번 강의에서 어, 삼 차원에 대한 얘기를 했는데 그쪽으로도 강의 방향이 뻗어나갈 수가 있어요. 지금 강의 방향이 두 갈래 길입니다. 그래서 육십 간지에 대해서는 다음 시간에 간단하게만 다루고요. 다다음 시간부터는 오늘 배운 이 삼 차원 개념을 적극적으로 활용해 보겠습니다. 그럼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